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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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.
대박이다.
뒤에 봐요. 우리 이러면 털려. 뒤에 봐봐. 더 내려와 있어야지. 우리 느리니까 우리는. 수비 때는 아예 더 뒤에 있어요.
이거 아니야?
플레이 플레이. 저는 이제 들어갑시다.
뒤조심. 뒤조심.
어.
아, 너무 잘한다. 짜증나.
잘하는 게 당연하지.
지 카카오, 카카오 겨우 비겨서 왔더니 너무 더 강팀.
이건 뭐 아예 another level인데.
가자 가자.
하나만 제대로, 제대로 듣고 싶어. 만들면서. 가운데, 아, 가운데 안 와. 싶어. 승일 것 같아. 안 힘들 것 같은데.
근데 저, 전에 시월에 나 유학 갔을 때 시작했을 때도 중간중간으로 갑자기 인스타에 뭐가 막 올라오고
가운데로 가운데로. 우리 왜 이렇게 수비를 안 해 근데? 왜 수비를 안 해?
어, 하나도 안 돼.
거기 앞에 있는데. 가자 가자.
별로라서 그런 거.
뭔가 막 정신이 하나도 없겠지.
근데 없는, 예, 맞아.
어.
그거라고 생각하자.
어.
어?
뭐 계속 제대로 안 하고.
우리 그때 할 때는 막, 어?
정신이 하나도 없어.
왼발 슛! 아, 미쳤나. 아니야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시작해 그냥. 나간 거잖아. 지현님 저 나가요 지금 좁아.
이게 전문적으로 내려본 것 같아. 팀이 나만.
어.
왼쪽에 한 명. 킥할 수도 있지. 아, 왜 그렇게. 장난 아니다. 뭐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고 양손이 안 왔어.
어.
왜 안 붙어? 붙어줘 한 명. 패스 나오게 해준다고 했잖아.
나이스!
나이스 저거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 나이스.
아, 안 다치게.
끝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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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
나이스!
빨리 왜.
나이스.
아.
나이스!
아, 진짜 왜 이렇게.
비가 좀 오는 거.
어, 진짜 오랜만이야.
나이스. 가져가. 좀 더 가져가. 좀 더 가져가. 좀 더 가져가. 어? 끝.